가을에는 무를 꼭 많이 챙겨 드세요. 달고 아삭아삭합니다. 손으로 채 썰면 채칼보 했을 때보다 훨씬 맛있어요. 힘들면 채칼로 간단히 해도 돼요. 소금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 넣어 재워주세요. 절인 후 나오는 물은 따라내주고 무는 헹구지 마세요. 먼저 고춧가루로 색을 입히고 소금 반 스푼, 매실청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 넣어서 살살 버무려주면 완성입니다. 흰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고 국수에 올려 먹어도 너무 맛있답니다. 가을 제철 음식 많이 드세요. 가을에는 무를 꼭 많이 챙겨 드세요. 달고 아삭아삭합니다. 손으로 채 썰면 채칼보 했을 때보다 훨씬 맛있어요. 힘들면 채칼로 간단히 해도 돼요. 소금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 넣어 재워주세요. 절인 후 나오는 물은 따라내주고 무는 헹구지 마세요. 먼저 고춧가루로 색을 입히고 소금 반 스푼, 매실청 한 스푼, 식초 한 스푼, 통깨 한 스푼, 설탕 한 스푼 넣어서 살살 버무려주면 완성입니다. 흰밥에 비벼 먹어도 맛있고 국수에 올려 먹어도 너무 맛있답니다. 가을 제철 음식 많이 드세요.